이 쿼터 시작합니다. 홍석호, 김요한. 개더워요. 진짜 햇빛 개쎄. 김요한, 박우주 반대 봅니다. 가운데 보네요. 홍석호, 김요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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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찬석, 박상현, 박상현, 상대팀 용병, 상대팀 센터백 용병, 가운데 일단
다시 다시 센터, 다시 센터.
이 번. 오. 자, 멀리 보네요. 진짜 개덥습니다. 진짜 진짜 더워요. 진짜 끝장났어요. 김요한의 드로잉, 박상현, 박우주 반대 봅니다. 친구분 패스미스, 친구분 책임지네요. 오, 김요한. 그늘이에요. 이거 황금 같은 시야 기회 지금 해야 돼요. 박상현 그늘일 때 해야 돼요. 이찬석, 홍대규 나이스. 오, 그늘 길어요. 홍대규 압박. 와, 쩔어봤네요. 오, 용범분들이 keeping이 좋아요.
다시 센터, 센터.
오, 용병분들이 잘합니다. 반대 보나요? 스루를 보네요. 친구분 석친, 석호 친구 석친, 박상현, 박상현, 박우주, 이찬석, 송대규 기회예요. 반대 보면 와, 까비. 송대규의 코너킥.
이찬석. 오, 나이스 헤딩.
나이스.
와, 어, 그늘 길어요. 개꿀빠네. 지금 황금 같은 시간 지금 넣어야 돼요. 지금 윙백 보고 그럼 쭉 봅니다. 다시 주면 가운데 보면 오, 원터치 패스가 좋아요. 패스 미스. 패스 미스가 나오고 맙니다. 박상현. 정의원을 보면 박상현 패스 미스. 홍석호. 아, 반대 보면 좋았는데. 홍석호 반대 보나요? 가운데를 보네요. 홍석호 나이스 커트. 정의원. 송대규. 석진. 홍석호. 오, 홍석호 나이스 커트. 아주 좋아요. 드로잉. 오, 정의원. 오, 지금 태클하면 안 돼요. 지금 화상 입어요. 다치면 안 되죠? 오, 왼발 좋다. 와. 오, 용병분들이 알짜배기네요. 어느 팀인지 모르겠지만. 어, 키 가까이 봅니다. 김요한. 센터백을 본다고. 길게 보면 트래핑 실수하면 바로 골이죠. 와, 이찬성. 이찬성 잡았어. 와, 이찬성. 정의원? 와, 정의원 왼발. 정의원 뒤로 주면 박상 바로 때리면 좋은데. 아, 바로 때려야 되는데 타이밍 늦어요. 그러면 잡으면 타이밍 늦죠. 박우주? 하고 때리나요? 박우주! 까비. 어, 햇빛이 점점 올 것 같은데요? 지금 개꿀 빨고 있어요. 지금 이 쿼터. 이제 구름신이 도와주고 있죠. 주면 가운데 주면 오. 오. 왼쪽에 비었고요. 바로 때려도 되겠다. 와, 잘 때렸으면 먹혔어요.
잘 때렸으면 들어갔습니다. 김요한. 김요한. 박우주. 김요한. 저 너무 힘이 넘쳐야 되는데 저런 킥은. 송대규. 정희원. 박우주. 키퍼를 봅니다. 석친. 석친. 송대규. 정희원. 와, 정희원. 아, 박우주 아쉽고요. 정희원 나이스 커트. 너무 더워요. 드로잉. 센트럴 드로잉. 홍석호 나이스. 정희원. 앞에 많이 비었어요.
이름이 개꿀이다.
석호. 진짜. 요한이. 김요한.
같이 넣어야 되는데.
홍석호. 정희원. 정희원 센터백까지 내려갔어요. 김요한.
어우.
정희원 나이스 커트. 오, 정희원.
오!
오, 반대 있어.
상현아!
반대 바로 올리면 좋은데. 아, 어, 이찬석? 살짝 아쉽지만 바로 때려. 아, 까비. 아, 정희원 어딜 가나 있어요. 정희원. 이름 한 열 번 불렸습니다. 한 팀. 센트럴 센터백. 길게 보나요? 반대 보겠다. 아, 구름 아주 길어요. 보면 멀리 보네요. 오,
와, 달렸으면 잡았겠다.
킥이 좋아요. 드로잉. 김요한의 드로잉. 홍석호. 김요한. 길게 본다고? 정희원? 박상현. 오, 정희원 안정적이야. 송대규. 나이스. 박상현? 오.
김요한 반대 보면 좋은데. 반대 반대 비었어. 반대 비었는데. 김요한의 패스 미스. 아, 구름신이 도와주네요. <gasps> BD1G 골대지. 햇빛 등장합니다. 점점 등장해요. 햇빛. 오, 오 아파. 햇빛 아파요. 오, 박우주 조심하고요. 오, 햇빛 개세요. 이제 시작입니다. 진정하게 시작이에요. 주면 길게 본다고요? 오, 와, 오른쪽에 공이 안 오는데요. 주면 반대 보나요? 어, 이찬석 어, 나이스. 송대규 뛰고. <gasps> 이거는 송대규. 송대규? 치고 때리면 와, 개 아깝다. 아니, 송대규 지금 힘들어요. 도와줘야 돼요. 아니, 확 붙어 있어야죠. 김요한
올려.
박우주 홍석호 헤딩? 오, 오 햇빛 개셉니다. 뒤로 주면 오, 뭐야? 오, 위협적이었어. 박상현? 박우주로 봐야죠. 나이스. 오, 아직까지 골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석진. 석진. 바로 때리네요, 이월. 도건우. 올라가라 합니다. 도건우. 정현 쪽으로. 오, 백헤딩? 이찬석? 바로 때리나? 이찬석 바로 때리나?
음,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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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바로 때려. 와!
와. 까비.
시작하자마자 바로 시작한 거죠.
응.
십이 분. 너무 길다, 삼십 분.
가운데. 윙백. 치면. 가운데. 오, 안정적이네요. 오. 오, 정현. 오, 송대규. 송대규. 이건 진짜로. 이찬석을 주면 이찬석 침착하게 때리면 와.
와, 아쉽다. 아, 정희형 패스가 지리는데?
진짜 아쉬운 기회였어요. 지렸나요?
어.
몇 분까지야?
어? 삼십 분.
삼십 분 한다고?
응.
이십오 분 아니야?
아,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십삼 분! 박상현이 코너킥? 오, 박우주.
오!
안경 껐는데도 헤딩이 안 무서워요?
지금까지 엠브이피는 누구죠?
지금까지 엠브이피야? 정희원.
정희원.
이름이 많이 불렸어요.
이럴 때일수록 한 골 해줘야 되는데요. 반대.
오, 안정적이에요.
처음 본 사람들 잘한다.
주면 다들 시간이 안 되나봐. 오, 석진 아주 잘해요.
오.
이름이 뭐였죠? 현성? 현성. 뒤로 주면 오, 패스미스. 오, 잘 대처를 했어요. 주면 오, 등진다. 나이스. 정희원. 이찬석 보나? 이찬석을 보면 와,
희원이 미쳤다. 오늘.
뒤에 박상현? 송대규?
우와. 아, 어, 해.
아, 아쉽습니다. 아주 좋아요. 진짜로.
와, 희원이 패스가 너무 좋은데?
오, 박우주? 박우주 나이스. 석진, 현성, 정희원?
정희원, 정희원.
아, 오, 정희원은 지금 무아지경?
옵사이드.
정희원의 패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희원 패스요?
네.
이 경기의 팔십 퍼센트를 지배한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오, 상대팀도 좋아요. 오, 안정적이야. 오, 팔도 잘 쓰고.
와.
김요한의 백헤딩. 오,
햇빛 들어왔죠?
지옥입니다, 지옥. 피가 끓고 있을 거예요, 지금. 코너킥.
오, 바로 뛴다고요? 아, 이렇게 쿨링 타임을 주시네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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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 교체하자고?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진짜?
형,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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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래.
네, 너무 아파요.
숨이야, 숨이.
네, 교체할게요.
카메라 상황 봐야죠.
아, 잠깐만.
건우 공 왔어. 공 왔어. 저 넘기는 거 생각보다 어려워.
손을 던져야 돼, 손으로.
아, 배 너무 아프다.
그냥
감사합니다.
죽으려고.
아, 배 아파.
해설해야 돼.
예. 예.
어디 아프세요?
예. 예, 킥. 아. 킵. 아, 배 너무 아픈데 위에? 왼쪽. 왼쪽. 올리자. 나 갖고 올게.
아니 아니 좀 좀 아, 공. 앞에 가져오자.
내가 볼게. 잘 들어간 것 같아.
저분이 잘하지.
너무 좋아. 오른쪽도 잘하고.
중원에서 저분이 잘하더라.
어우!
와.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와. 이게 지금 미쳤는데 이거? 공격 좋은데 우리. 계속 잘 잘만 안 끊었는데.
온다. 몇 분까지지? 이십오 분?
어. 몇 분 남았어?
오 분.
오우. 오. 오. 나이스래요. 와, 나이스.
아이고, 안 돼!
근데 속고. 오. 아니, 덩치 큰 분 잘한다.
이거 잘한다니까, 중원에서.
야야투래요, 야야투래.
너무 하얘.
하얀 야야투래?
아, 트랙 아니다. 아. 거의 먹었나? 집 갈까?
근데 아직 두 경기 남았어.
가자!
오, 가자.
빠르게 마무리해야 돼. 아이고. 뒤에, 뒤에! 아이고. 아야, 차 잘했어. 너 뺏은 건데. 삐 해줘.
삼 분 남았습니다. 온다, 온다. 어!
와우!
오른쪽.
오, 미쳤다.
아이고!
아, 방금 미쳤는데?
그러니까. 와, 진짜.
오, 너무 잘해.
어떻게 이래? 아이씨.
오. 한 두 골, 세 골은 들어갔을 만 했는데.
우리?
어.
근데 일 쿼터도 그랬어.
아, 그래?
어, 골대 맞고. 아, 진짜 빠르다. 영입하자.
진짜. 포항?
응. 얼마 안, 안 멀어.
어, 왕복 다섯 시간밖에 안 걸리네.
어. 근데 홍콩이면 인정해. 근데
제주도보다 더 오래 걸려.
어, 저거 몸 잘 쓰던데. 집 뛰는 사람.
어. 이 분!
아, 나 못 뛰겠는데, 생각보다.
아직 십 분 남았어. 십 분 동안 푹 쉬어.
집 가서
나, 나 몰래 먼저 했잖아.
브이라이징이나 해야 돼. 몰래는 아니지.
너무 많이 나갔어.
많이 안 나왔어.
더 깼어, 안 깼어? 몬스터.
아, 원스 안 깼어.
오우, 먹겠다.
와, 뭐, 못 찍었다.
오, 도건우.
미안하다. 영입 잘했지.
어, 너무 좋은데? 근데 필드 아예 생각 없으죠? 아예 한 번도 한 적 없나?
그러니까 가끔 하는데.
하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말을 해서.
아니야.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아이고. 어, good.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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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폈다, 반대 폈다, 반대 폈다.
온다! 옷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어우, 너무 좋아. 아, 아유, 아유. 끝낼까? 몇 분이야? 끝, 끝, 끝!